What's the process for sending or returning a courier? Basically, we can either wait for the return courier driver at home, attach the courier through our laptop, or drop it off at a convenience store.
여러분, 국내 유튜브 채널 중에서 구독자 천만 이상의 채널들이 있다. 혹시 알고 계시나요? 대부분 찾아보면은 뭐 음식을 먹는 먹방 채널이라던가 아니면 춤추는 댄스 혹은 에이에스엠알, 음악 이런 채널들이 많아요. 자, 이렇게 천만 이상의 채널들의 공통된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혹시 알고 계시나요? 네, 맞아요. 한국말을 거의 안 합니다. 자막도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무슨 말이냐 하면 출연은 한국인이 하는데 외국인들이 봐도 무리가 없다 싶은 그런 영상들이 대부분 구독자가 엄청 많아요. 이런 영상들은 대부분 썸네일에도 글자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역으로 생각해서 이런 채널들의 영상에 한국어 자막이 막 붙어있고 한국말만 하면서 썸네일도 한국어야. 그러면 과연 천만 구독자의 채널이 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한국어로 된 영상들을 많이 보죠. 외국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 같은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아, 전 세계로 내 영상이 나가면 좋을 텐데. 아, 나도 외국어를 좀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저도 가끔 상상을 하거든요. 아, 내가 갤럭시 핸드폰 사용법을 전 세계인한테 줄 수 있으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해요. 왜냐면 갤럭시는 세계적으로 사용을 하니까. 근데 사실상 불가능하죠. 저는 한국말만 잘하니까. 근데 이 막강한 편집 프로그램 하나가 나왔는데요. 이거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마 인트로에서 보셨겠지만 제가 외국어를 못하는데 외국어를 정말 유창하게 하고 있는 온선이 탄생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게 가능하게 됐고 상당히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바로 필모라 십사 버전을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클릭 한 번만 딱 하면 갑자기 영어를 엄청 잘하는 저를 찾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프로그램에서 정말 많이 발전된 여러 기능들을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면서 편집을 유용하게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프로젝트를 생성해서 프로그램을 열어보면 일반적인 영상 편집 프로그램처럼 뭐 소스를 가져와서 자르고 붙이고 음성 분리하고 이런 작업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잘 돼요. 근데 제가 예전에 필모라 이전 버전들에 대해서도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십사 버전이 나오면서 한글 호환이 훨씬 더 잘 되게 됐고요. 그리고 이 보이는 화면들도 되게 직관적으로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편집 잘 못하는데 그런 분들도 되게 쉽게 익숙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자, 그러면 유용한 기능들에 대해서 바로 설명을 드릴 건데 먼저 첫 번째는 에이아이 번역 기능입니다. 영상 초반에 제가 영어로 말하는 거 보셨죠? 이거 진짜 신기한데 제 목소리랑 굉장히 유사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영어로 찍은 적이 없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영상 소스를 끌고 와서 넣어주시고 내가 번역하고 싶은 부분에 영상을 잘라서 선택을 해주세요. 물론 전체를 다 하셔도 되지만 일단 일부만 해볼게요. 이걸 에이아이 번역으로 바꿔줍니다. 영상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눌러서 중간에 보시면 에이아이 번역이라고 있어요. 자, 여기서 번역 언어를 눌러주면 음성이랑 자막 둘 다 번역을 할 건지 아니면 그냥 자막만 할 건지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 말 그대로 목소리랑 자막 둘 다 할 건지 아니면 뭐 자막만 할 건지를 선택하는 건데요. 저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목소리도 변조를 하고 자막을 번역도 해볼게요. 그리고 원문 언어는 제가 지금 한국어로 말하고 있으니까 한국어를 선택하고 바꿀 언어는 영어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중요한 게 립싱크 부분 체크를 해주시고 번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잠깐 동안 이 번역해주는 과정이 나오게 돼요. 결과물 보여드릴까요? 네, 보이시나요?
Hey everyone, how exactly should we go about sending off or returning our courier package?
제가 영어로 말을 하고 있죠. 이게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 영어로 말을 하는데 목소리는 제 목소리예요.
Should we just wait at home for the return courier driver or take some other action?
이게 변조가 돼가지고 제 목소리를 얘가 인식을 해서 가장 유사하게 에이아이가 말을 해주는 거죠. 사실 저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너무 유창하게 말해가지고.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영상을 만들면 제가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해외 구독자들을 대상으로도 영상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고, 만약에 내가 사업을 한다라고 하면 해외에 있는 구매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내 사업을 홍보할 수도 있고 혹은 알리는 그런 영상들을 만드는 게 굉장히 편해지겠죠. 영어 말고도 다른 언어들도 가능하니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에이아이 음악 기능입니다. 자, 우리가 영상을 만들다 보면 이 적절한 비지엠을 찾는 게 사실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음악에 대한 감이 없다 보니까 이 비지엠을 넣는 것 자체도 굉장히 이게 맞나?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고, 뭐 심하게는 저작권 문제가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음악을 찾는 거에 대한 어려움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여드리는 걸 사용을 하시면 저작권 문제가 없을 뿐만 아니라 내 영상에 어울리는 음악을 아예 신규로 만들어줍니다. 진짜 신기하죠? 왼쪽에 있는 에이아이 음악 아이콘을 눌러주고 아래쪽 플러스 버튼에 태그 선택을 눌러서 내가 만들고 싶은 음악의 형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감성적인 무드를 선택을 하고요. 테마에서는 방송, 장르에서는 힙합을 선택하면서 만들어 볼게요. 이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해보시면 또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선택만 하고 간단하게 생성을 눌러주면 이렇게 세 개의 음악이 순식간에 만들어졌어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자, 들리시나요? 이렇게 저작권 걱정이 없는 음악이 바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음악을 아래쪽에 그냥 마우스로 끌어다가 넣어주기만 하면 영상에 자동으로 입혀지게 됩니다. 자, 음악도 중요하지만 효과음도 중요하죠. 에이아이 음악 효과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자, 에이아이 음향 효과 탭을 눌러주시고 화면 아래쪽에 있는 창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쿵! 이어서 생성을 눌러주시고 잠시만 기다리시면 세 개의 효과음이 생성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걸 들어보고 내가 마음에 드는 거를 영상에 끌어다가 알맞게 사용을 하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이것도 진짜 신기한 건데요. 바로 여러분들이 글자를 검색하시면 그 이미지가 제작되는 기능입니다. 에이아이 요소 기능인데요. 위쪽에 스티커 아이콘을 누르고 왼쪽에 있는 에이아이 요소를 눌러줄게요. 아래쪽에 있는 설명란을 눌러주시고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방식의 이미지를 선택해주세요. 저는 일러스트 형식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아래쪽 설명란에 저는 이제 핸드폰 이미지를 많이 사용하니까 스마트폰이라고 적어주고 생성을 눌러줍니다. 자, 잠시만 기다리시면 여러 이미지가 자동으로 막 생성이 돼요. 신기하죠? 그래서 보통 이런 이미지 찾는데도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여기서 내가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끌어다가 영상에 넣어주기만 하면 엄청 빠르게 편집이 끝날 수가 있겠죠. 당연히 이렇게 만들어진 이미지는 크기 조절도 할 수가 있고 뭐 시간을 늘리거나 줄여서 원하는 영상에 이미지가 딱 들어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편집할 때 우리가 정말 애를 먹는 게 하나 있죠. 바로 자막인데요. 이번에는 자막도 자동으로 생성되는 기능을 보여드릴게요. 위쪽에 타이틀 아이콘을 누르시고 왼쪽에 나오는 에이아이 자막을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Speech to Text를 눌러줄 건데요. 말 그대로 스피치, 내 음성을 텍스트, 글자로 만들어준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새로운 창이 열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언어는 한국어, 제가 말하고 있는 언어, 그리고 타이틀 형식을 선택해 주시고 생성을 눌러줍니다. 만약에 내가 영어로 찍었다 이러면 뭐 영어를 선택하고 타이틀 형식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아주 잠깐만 기다리면 이렇게 내가 말하는 음성을 자동으로 분석해서 자막을 넣어주게 됩니다. 당연히 글자 크기나 모양도 수정도 쉽게 편집이 가능하고요. 편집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자막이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런데 이 에이아이 자막 기능으로 사용을 하면 정말 시간이 많이 단축이 돼요. 특히나 이런 거 프로그램이 잘 안 돼 있어서 편집 프로그램 따로 쓰고 자막 프로그램 따로 쓰고 이런 분들도 많으시죠. 근데 이게 하나로 합쳐져서 굉장히 유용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기능은 유튜버들한테 정말 좋은 기능인데요. 제가 숏폼이 대세다, 숏폼 영상 많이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드렸어요. 근데 미드폼 영상 만들고 숏폼 영상 만들고 너무 할 일이 많아진 거죠. 근데 여기에 있는 에이아이 스마트 숏 클립을 이용을 하면 딱 한 번만 클릭하면 쇼츠 여러 개가 쫙 나오게 돼요. 자, 여기 원더쉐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프로젝트 실행이라는 창이 하나 열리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보통은 이제 새 프로젝트를 누르는데 여기 아래쪽에 있는 스마트 숏 클립을 눌러주세요. 제가 여기에 영상을 하나 넣어볼게요. 그리고 언어를 선택하고 길이는 육십 초 안쪽, 우리가 숏폼을 할 때 일 분 미만이니까 그렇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는 교육으로 선택을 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템플릿이 있는데 적당한 템플릿, 내가 관심 있는 거를 골라서 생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잠시만 기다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인공지능이 만든 쇼츠가 완성이 돼요. 너무 신기하죠? 심지어 쇼츠가 하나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주제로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어져요. 이거 재생을 한번 시켜보시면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반드시 보셔야.
어떤 쇼츠는 내가 만드는 것보다 더 괜찮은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원하는 대로 조금만 수정이랑 편집을 하시면 쇼츠를 만드는 게 너무나도 편리해져요. 그래서 평소에 쇼츠 많이 만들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을 꼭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필모라 십사 프로그램에 대한 에이아이 기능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처음에는 이제 필모라 제가 여러 번 소개를 시켜드렸고, 어, 그래서 뭔가 큰 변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에이아이 기능들을 사용해 보니까 와, 편집 시간이 너무 많이 단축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기존에 뭐 다른 프로그램 사용해 보셨던 분들도 써보셔도 되고, 나 이제 유튜브 시작할 건데 어떤 걸로 하지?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많이 느끼시게 될 거예요. 필모라 프로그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제가 영상 아래쪽에 홈페이지 링크 적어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지금까지 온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